여러분, 솔직하게 한번 말해볼까요? 주식 투자하시면서 익절은 잘 하는데 손절은 잘 안 하시죠? 오를 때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 하고 팔아버리는데 떨어질 때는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오르겠지 하면서 결국 계좌가 묶이는 경험 한 번쯤 다 해봤을 겁니다. 저같이 승률 80%를 갖고 있는 투자자도 손절을 하지 않는 경우 시드가 우상향이 안 될 정도인데요. 오늘은 손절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숫자로 아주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정을 하나 해보겠습니다. 당신은 승률 80%의 투자자입니다. 5종목 매매하면 4종목은 수익, 한 종목은 손실입니다. 자본은 1억 원, 5종목에 각각 2천만 원씩 투자합니다. 결과는 이렇습니다. 4종목 익절로 8천만 원 투자분 수익, 한 종목 손실로 2천만 원 투자분 손실. 여기까지는 좋습니다. 문제는 이 손실 종목을 손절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. 마이너스인 종목을 언젠간 오르겠지 하면서 들고 가면 첫 번째 매매 사이클에서 2천만 원은 묶인 돈이 됩니다. 그래서 다음 매매는 8천만 원으로 시작하게 됩니다. 두 번째 매매도 승률은 80%, 4종목 중 3종목 익절, 한 종목 손실. 그런데 또 손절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이제 손실로 묶인 돈이 총 4천만 원이 됩니다. 내 계좌에서 4천만 원은 더 이상 재매매가 불가능한 돈이 됩니다. 실제로 굴릴 수 있는 돈은 이제 6천만 원입니다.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 6천만 원, 4천만 원, 2천만 원 이런 식으로 계좌는 그대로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투자에 쓰는 돈은 점점 줄어듭니다. 이게 바로 손절 안 하는 투자자의 보이지 않는 추락입니다. 아이러니하게도 손절을 자주 하는 사람이 자산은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우상향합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손절은 돈을 잃는 행위가 아니라 다음 기회를 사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. 손절을 하면 투자 가능한 시드가 항상 계좌에 남아있고 승률 80% 구조를 계속 반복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손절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승률이 높아도 자본이 묶여서 더 이상 매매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손실이 아닙니다. 기회가 사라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손절은 패배가 아니라 전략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다음 매매부터는 내가 돈을 지키고 있는 건지 아니면 고집을 지키고 있는 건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